이천이십일 년 유월 고삼 모의고사 삼십이 번. 처음에는 구문 위주로 설명을 할게요. 문장 구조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구문 구조로 설명을 하고 내용도 설명을 하는데 구문 위주로 설명을 하면은 내가 이제 무슨 내용 읽었는지 잘 감이 안 잡히니까는 나중에는 좀 내용에서 내용이 좀 이해갈 수 있게끔 간단하게 설명하고 항상 구문 구조로 공부를 하고 내용으로 간단하게 좀 정리해 볼 수 있게 이렇게 해야지 영어가 늘지. 그냥 구조만 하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은 내가 뭘 읽었는지 약간 모르는 이렇게 되니까 항상 내용 간단하게 좀 정리할 수 있는 습관을 reading 할 때 좀 들이면 되게 독해 실력이 많이 늘어요. 보면은 insightful은 통찰력 있는, work는 연구 일, on은 뭐뭐에 관한, about의 뜻이거든요. information seeking은 정보 탐색. emphasize는 강조한다. strategic self ignorance 전략적 자기 ignorance는 무지. understood는 지금 분사 구문 수동 이해되는, as는 뭐뭐로서, the use of ignorance 무지의 사용, as는 뭐뭐로서, excuse는 변명. to부터 끝까지가 변명, excuse 수식해주고 있고 여기 중간에 activity를 갖다가 that may be harmful to one's future self가 activity를 수식해요. 그러니까 이 activity를 여기 that 이하가 that may be harmful to one's future self 자신의 미래에 해가 될 수 있는 pleasurable 즐거운 지금 뭐다? activity 활동이다. 그러니까 activity를 갖다가 앞과 뒤에서 지금 다 수식해주고 있고 하는 그 활동에 지나치게 그 참여하는 변명으로서 무지를 사용하는 걸로 이해되는 전략적 자기 무지. 여기서의 생각은 is that 것이다. is that은 명사절 that 뭐뭐라는 것이다. 만약에 사람들이 present biased 현재 편향적이야. information avoid, avoid information 정보를 피하는데 that 이하가 앞에 있는 information 수식하고 guilt는 죄책감, shame는 부끄러움, suggest는 제안하다, aggregate는 합계의. trade off는 여기서 거래나 절충, that 이하가 앞에 있는 trade off 수식하고 counsel은 상담하다. against는 뭐뭐에 반대해서, engaging in은 아까 참여하다라 그랬죠. 그런 활동에 그 참여해. 그런 활동은 뭐야? 미래에 도움이 되지 않아. 그리고 즐거운 활동이야. 근데 그 활동에 참여를 against 반대하는 상담을 suggest 나타낸다. 근데 어떤 상담? 합계적 거래의 상담.
성인 아우구스틴이 유명하게 이제 얘기했다. 성인이니까 어떤 정신적인 영적 깨달음이 있는 사람. 뭐라고? 신은 나한테 정결을 주었다. 언제 줬냐면 내일 줬단 말이죠. 그 다음에 현재 지향적인 에이전트 이제 생각한다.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나에게 리스크를 알려주세요. 언제 알려주세요? 내일 알려주세요. Whenever는 뭐뭐 할 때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데 activity, 활동이야. 단기적 이익, 그러나 장기적인 희생이 있는 그런 활동에 참여할 때마다. 그들은 아마 그러니까 옛날 단기적으로는 어 되게 이익이 되지만 장기적으로 어떤 손해가 있는 활동이 하면은 사람들은 이제 delay, 미루고 싶어 한대요. receipt는 수용, 받아들이는 거, 중요한 정보를. 똑같은 것이 이제 정보인데 뒤에 있는 that 이하가 information 수식하고 사람들을 슬프거나 화나게 만드는 정보에도 똑같은 거 있다. Please tell me. 나한테 얘기해 주세요. 내가 지금 알 필요가 있는 거 언제? 내일 알려주세요. 그럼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게 뭐야? 사람들은 지금 하는 걸 싫어하고 내일 하는 걸 좋아한다. 세인트 아우스틴도 내일 알려주세요. 그 다음에 현재 지향적인 사람도 내일 하고 싶어요. 그 다음에 다 내일 하고 싶어요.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보면은 여기서의 생각은 현재 지향적인 사람들은 아마 이제 정보를 피한단 말이야. 현재 지향적인 사람들은 지금 어떤 사람이야? 그러면 현재에만 하기를 원하죠. 그 다음에 현재 지향적인 사람들은 죄책감이나 shame, 어떤 부끄러움이 있고 그 다음에 상담도 받아야 돼. 그런 활동 하지 말라고. 그럼 정보를 갖다가 싫어하겠죠. 어떤 정보냐면은 선호하는 활동의 그 가치를 갖다가 강조하는 정보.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거를 못 강조, 근데 여기서 피한다라니, 정보를 피한다, 그러니까 정보를 안 좋아한다 이렇게 되는데 이건 현재 지향적인 사람들은 지금 이걸 하고 싶어 하잖아. 현재 활동을 매력이 없게 만드는, 그러니까 현재 활동을 매력이 없게 만드는 그런 정보를 갖다가 피한다. 왜냐? 그런 것들을 어떻게 돼요? 죄책감, 부끄러움이 있고 아니면은 상담을 받아야 되니까 너무 현재 지향적으로 하면은 이렇게 되고 과거 활동에 대한 그들의 애착을 attachment 차단한다. 어, attachment가 애착이고 컷은 자른다 이렇게 되는데 과거 활동 얘기 지금 아예 안 들어가 있고, 자, 그들이 더 많이 즐기게 해준다. 그들이 더 많이 즐기는 거나 좋아하는 활동의 가치를 강조하는 거나 어쨌든 자, 사람들이 좋아하는 내용 하니까 같은 내용이니까 일 번이랑 사 번 아니겠죠. 잠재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된다. 이것도 뭐 안 들어갔고 이거는 그냥 이 사람들 사람들은 현재를 하고 싶어 하지 미래를 원치 않는다. 그러니까 현재 활동을 덜 매력적으로 한다. 이게 뭐야? 그러니까 미래를 좀 지향하도록 한다 하는 정보를 싫어한다. 왜냐면 현재 편향적인 사람들은 이렇게 되고 해서 간단하게 보면은 몇몇의 가장 정보 탐색에서 굉장히 통찰력 있는 연구는 강조한다. 전략적 자기 무지야. 무지를 사용하는 거죠. 자신의 미래에 해가 될 수 있는 즐거운 활동에 지나치게 탐닉하는 것으로서 별로 미래에 도움이 되지 않는 현재에만 충실한 그런 활동에 지나치게 탐닉하는 것에 대한 변명으로서 무지를 사용하는 걸로 이해되는 전략적 자기 무지를 강조한다. 정보 탐색에서 몇몇 통찰력 있는 연구는. 자, 여기서 생각은 뭐냐면은 만약 사람들이 현재 지향적이죠. 그럼 사람들은 정보를 피해. 어떤 정보냐면 그들의 현재 활동을 매력적이지 않게 만드는 정보를 피한다. 아마 왜냐면은 그것은 죄책감이나 부끄러움. 그 다음에 그것은 그런 활동을 참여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상담이 있기 때문이다. 아구스틴이 이제 얘기했죠. 신은 나한테 정결을 내일 줬다. 현재 지향적인 사람들이 생각한다. 나한테 리스크, 위험을 알려주세요. 내일. 사람들이 생각하죠. engage, 참여하는데 활동인데 단기적 이익, 그러나 장기적 비용이 있는 활동에 참여하는 걸 생각하면은 사람들은 delay, 미룬대요. 중요한 정보 받아들이는 걸. 똑같은 것은 아마 정보야. 사람들을 슬프게 하거나 아니면 화나게 하는 정보도 마찬가지래요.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나한테 내가 필요한 걸 알려주세요. 언제? 내일 알려주세요. 사람들은 현재 지향적이다. 내일 알고 싶어 한다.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현재 활동을 매력적이지 않게 만드는 정보는 좋아하지 않는다. 피하게 된다. 해서 답은 이 번.